이렇게 요리 안 해요. 되게 너저분해져. 자격증 요리만 일부러 좀 보여주듯이.
네,
근데 집에서는 막 나도 모르게 막 너저분해지는데,
아니, 집에서 행주 이렇게 쓰는 사람이 어디가 있어.
아니, 그러니까 그건 안 되잖아요. 근데 막 너저분해지면 막 머리가 막 정서 불안이 되는 거야. 그래갖고 나중에 쓰레기 봉투에다
자, 계속 치워가면서.
응, 치워가면서. 아, 근데 집에서도 안 그래야 되는데 자꾸만 그러더라고.
자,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야. 나 거품 세는 거 하는 거 보여줘야 될 거 아니야, 심사위원한테요. 갖다 놔야지. 그래야 알지.
근데 저 고기는 다지지 않고 그냥 그대로 넣어도 돼요? 안 다져도?
응?
안 다져도 돼요?
그럼요. 기계가 다졌는데 나보다 훨씬 더 잘 다졌지.
그걸로 나와요?
응.
어, 다행이다.
나는 웬만하면 시험장 그대로 드려요. 자, 물에 떠다 놓는 거는 요거 제거하고 이 숟가락을 씻고 나오라는 의미예요. 이렇게 갖다 놓습니다.
뭐
그럼 제가 있잖아요. 이렇게 계속 뭔가 하다가도 심사위원 조금 오는 것 같다 그러면 또 이렇게 좀 한 번씩 이렇게 제거하고 한 손에 행주 하나 딱 이렇게 들고, 그죠? 계속 이렇게 닦아가면서 눈 마주치지 말고요.
꿀
쳐다보지 마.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마주쳐서 인사해요, 인사?
아, 그렇지. 아예 보지 마.
마주치면
아니, 인사는 해요.
근데 어떤 사람은, 네, 근데 어떤
안녕하세요. 그러면
눈 마주치면
사람은
제가 내가 아는 애인가 고민을 하지 이제.
한 명 있는데 되게 오래 있어.
인사 잘하면 붙여주는 것 같아요.
왜 그래요?
응?
한 명이, 나 저번에 양식 보러 갔는데요. 그 사람은, 나는 딱 두 번 왔더라고요. 근데 그 내 옆에 있는 애는 선생님이 아예 이러고 있으면서 칼 하나 집으면 체크하고, 그 나중에 얘가 신경질 나나 봐. 얘 안 가세요?
저
그러는 거야. 그 옆에, 또 승질나는 거야.
그럴 땐 뻔뻔하게 뻔뻔하게 해야 돼요.
안 가세요 하면 배 잘린 것 같은데.
너무 잘해서
아, 혹시 알아요. 심사위원이 보면서 딴 생각했는지.
아니, 남자인데 딴 생각이 어딨어.
아니, 그러니까 걔를 본 얘기를, 걔를 보면서 그 생각을 한 게 아니고
아니, 계속 있지.
그냥 뻔뻔하게 가야 돼.
그냥 자기 오늘 저녁에 무슨 생각하고 그냥 이렇게 가만히 서 있던 거지.
아니요, 근데 그건 아닌 것 같아. 그래갖고 그 애가 숟가락 하나 들면은 이렇게 하고 뭐 이렇게 뭐 쓰고 막 그래. 그러니까 얘는 그게 신경 쓰이는 거야. 한식을 했나 뭘 했나 하고 그러는데,
노른자 들어가시고 양파 볶아놓은 거.
아, 노른자 다 넣어요?
양파 볶아놓은 거 들어가시고, 자, 요 수분을 잡아야 돼요. 우유도 일부러 지금 보시면요, 고기에다 직접 넣지 마시고 좀 약간 옆으로 넣으세요. 우유 한 스푼 넣었어요. 그리고 빵가루로 요거 수분을 조금 잡아줄게요. 한 2스푼 정도 깎아서. 자, 소금 후추 들어가야 되겠죠. 간이 그렇게 세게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이따가 소스 뿌릴 거니까 약하게.
자, 이제 남는 시간 보셔서, 시간 별로 없으면 센 불, 시간이 조금 여유 있으면 좀 은은한 불. 자, 손가락 먼저 넣고 반죽하지 마시고 숟가락으로 먼저 얘의 대기를 조금 측정해 주세요. 확실히 햄버거 때보다는 조금 질퍽거리는 편이에요. 노른자가 자꾸 뭉칠 거예요. 손가락 등으로도 이렇게 조금 으깨서 뭉쳐지지 않게 해주시고, 제가 보기엔 조금 모양 잡기가 좀 이렇게 움직이죠. 이렇게 모아놓으면 좀 움직이거든. 조금만 더 단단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빵가루 살짝 한 반 스푼 정도 더 들어갈게요. 빵가루 많이 나와요. 넉넉하게. 다 넣으시면 안 돼, 절대로. 튀겨집니다, 이따가. 고기가. 구워지는 게 아니라. 자, 모아볼게요. 자, 모양 형태가 이렇게 좀 만져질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우리가 한식에도 떡산적이라는 게 있잖아요. 떡산적이 왜 떡산적이면 고기를 떡처럼 치댔다는 얘기거든요. 떡이 들어가서 떡산적이 아니고, 얘도 얘 떡산적처럼 많이 치댈수록 끈기가 생기고 찰져집니다. 절대 반죽이라는 건 쪼물쪼물쪼물 이렇게 반죽하면 가운데는 반죽 하나도 안 돼요. 으깨고 다시 한번 뭉치고 또 으깨고 다시 한번 뭉치고 또 으깨고 다시 한번 뭉쳐줘야 돼요. 자, 할수록 지금 끈기 생기는 거 보이죠? 끈적끈적하게 계속 요게 생겨요. 밀가루가 들어가지 않아도 고기에 콜라겐 성분이나 이런 것들이 이렇게 조금 끈적끈적하게 이렇게 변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찰지게 만들어주시고, 얘를 더 찰지게 만들려면 때려야겠죠. 우리 딸내미가 집에서 갖고 노는 액체 괴물처럼 이렇게 만들어. 지금 보시면요, 안 보이죠, 고기가. 이 정도로 되셔야 뒤집어도 깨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햄버거는 아마 이렇게까지 안 나왔을 거예요. 내가 다진 거라서 이렇게까지 못 다지거든. 자, 만약에 또 하나 실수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알려줄게. 핏물 제거 안 하고 양념하시는 분들 있어요. 빵가루 그냥 때려놔야 돼. 그러면 안 되잖아. 만약에 내가 핏물이 제거가 좀 덜 됐다 그러면 마른 행주로 여기 위에를 좀 이렇게 좀 주물르세요. 수분이 좀 빠져나갈 수 있게. 자, 그럼 이제 모양 한번 만들어 볼게요. 햄버거 때는 빵 크기에 맞춰서 고기를 좀 덜어냈는데 얘는 얘가 메인이라서 절대로 고기를 덜어내시면 안 돼요. 저거 다 쓰셔야 돼요. 자, 그러니까 지금 계속 필요 없는 건요, 치우세요. 싱크대에 쌓여 있어도 괜찮아요. 음식물만 안 들어가 있으면 돼요. 작업 공간은 깨끗했으면 좋겠어요.
자, 여기를 비닐을 놓고 하셔도 괜찮고요. 아니면 기름을 살짝 바르셔도 괜찮아요. 근데 도마에 물기 없어야 되고요. 자, 먼저 두께부터 맞출게요. 대략 한 1cm 정도 이렇게 들어가시고, 자, 칼을 이용하셔서 자, 위에서는 눌러주고요. 옆으로는 모아요. 또 윗면도 살짝 긁어주면서 이렇게 만드시면 동그라미 모양 나올 거예요. 더 뾰족하게.
오믈렛 모양이네.
네. 그러면 얘가 조금 더 타원형으로 이렇게 모여질 거예요. 자, 두께는 대략 1cm 정도. 햄버거 때도 마찬가지지만 얘를 모양 만들다 보면 가장자리가 이렇게 얇아지는 수가 생겨요. 그럼 얘는 타요. 가운데가 익어지는 동안. 그래서 여기서 제일 두꺼울 수 있는 부분 사실 어떻게 보면 가장자리예요. 가장자리가 거의 한 1cm에서 1.5cm 사이 정도로 지켜줄 수 있어야 되고요. 오히려 가운데 부분은 사실 얘보다는 조금 더 얇게 들어가시는 게 좋죠. 근데 지금은 일단 평평하게 똑같이 맞춰줄 거예요. 고기가 조금 많이 끈적거리는데 아까 보니까 기름 성분이 좀 많더라고. 대략 이 정도 모양으로 맞춰줄게요. 그러면 만들다 보면 모양이 좀 안 예뻐지니까 성형수술 좀 꼬집어서라도 여기 가장자리 각이요. 햄버거 때도 똑같아요. 요 가장자리 각이 이렇게 조금 살려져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기서 제일 두꺼울 수 있는 부분은 가장자리 부분입니다. 가운데 부분 지금 안 눌러주셔도 돼요. 그러면 이렇게 들어가면 이제 스탠바이가 된 거죠. 그럼 얘 굽는데 한 5분 걸릴 거고 얘 전체적으로 하는데 5분 걸리겠죠. 그럼 10분 안에 음식이 끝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이건 데울 수 있다고 했잖아요. 만약에 시간이 조금 없고 얘 빨리 부지런히 나가야 된다면 굳이 지금 이걸 거를 필요는 없죠. 이따가 요 이쁘게 담아지는 동안 또 끓이면 되니까 내놓는 거죠.
자, 감자부터 튀길게요. 감자 얘네만 튀길 수 있을 정도만 들어가세요. 이거 많이 들어가도 내가 시간 손해봐. 발만 담글 수 있게끔. 자, 튀김의 저고는 160에서 180도 정도 사이예요. 예, 180도에서 들어가면 색깔이 너무 많이 나요. 한 170도 정도에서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온도계가 없으니 뭐 맞출 수는 없고 발 담가 보면 되지. 안 튀겨지죠? 아직 안 되는 거예요. 자, 뽀글뽀글 돼요. 그럼 이제 튀김 온도가 된 건데 불을 안 끄고 이제 조절 안 하고 그냥 들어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항상 이거 들어갈 땐 불 조절 조금 하세요. 항상 제가 이제 튀김은 들어갈 때 온도보다 나올 때 온도가 세야 된다고. 들어가서 색깔 난다고 해서 불 줄여버리는 순간 감자가 기름을 다 흡수해요. 차라리 지금 감자를 익히고 나올 때 센 불에서 튀기는 게 낫습니다. 센서 눌러주시고 색깔 안 나게 감자부터 익히세요. 프렌치 후라이라고 갈색은 아니거든요. 갈색으로 만들어줄 필요가 없어요. 이거 바삭하게 하려면 전분가루 묻혀서 튀겨야 돼요. 자, 이렇게 하시고 차라리 조금 더 나올 때 약간 세게, 여기 온도보다 조금 더 세게 해서 삼투압작용으로 기름이 조금 빠져나갈 수 있게 해서 튀길게요. 튀겨놓은 거 만져보지 않아도 그냥 색깔만 봐도 알아요. 기름이 많이 흡수했는지 아니면 충분하게 탈수가 됐는지. 불 조절 잘못해서 이제 색깔 난다고 불 꺼버리면 이제 기름 흡수 다 해버리는 거죠. 이렇게 빼놓을게요. 자, 그러면 요 기름 아까우니까 저 시그레 버리면 칙 소리 날 거 아니야. 물 없는 그릇에다가 이렇게 담아놓으세요. 그럼 이따 스테이크 구울 때 쓰면 돼요. 그리고 당근 데그라세라고 합니다. 약간 반짝반짝 윤이 나게 졸여내는 방법이에요. 사실 얘를 지금 여기서는 물이랑 설탕밖에 못 쓰는데 실제로 업장에서는 베이비크림스나 이런 거를 오렌지 주스 같은 거에다가 졸여요. 그럼 진짜 맛있거든요. 이렇게 오렌지 주스를 넣는 거죠. 오렌지 주스 넣으시고 여기에 얘는 지용성이니까 아무래도 버터가 좀 들어가는 게 낫죠. 버터 들어가고 데그라세니까 반짝반짝 윤기가 나야 돼요. 설탕이 우리가 한식 때 시럽이 1대1로 들어갔을 때 저으면 결정 생긴다 했죠. 그래서 절대로 설탕이 물만큼 들어가면 안 돼. 물의 절반만큼만 들어가야 돼요. 그래야 결정이 안 생깁니다. 설탕이 성질이 그래요.
그리고 졸이세요. 당근 거의 다 익혀놓은 거니까 만약에 이쑤시개 같은 거 가져가 보시고 아니면 젓가락으로 찔러보셔도 돼. 얘가 너무 단단하다 싶으면 조금 은은하게 졸이셔야 되고. 자, 설탕이 1대1로만 들어갔을 때만 저으면 안 돼요. 근데 지금 1대1이 아니라 물량이 절반밖에 안 들어갔죠? 저으셔도 돼요. 우리는 밥하고 반찬이랑 국을 먹는데 얘는 지금 단백질 들어가고 비타민 들어가고 그 다음에 탄수화물을 먹는 거죠. 일부러 색깔도 알록달록하게 초록색 들어가고 빨간색, 이거에 대한 처리법을 보는 거예요. 이거 잘못하는 사람들은 얘도 갈색 나오고 얘도 갈색 나오고 얘도 갈색 나와요. 이렇게 반짝반짝거리게. 조금 더 졸이셔도 괜찮고요. 자, 설탕 있으니까 잘 씻어주셔야겠죠. 자, 그 다음 시금치는 익힌 애예요. 그러니까 지금 시금치가 먼저 들어가면 안 되지. 더군다나 이 클로로필이라는 색소는 열을 가하면 누렇게 뜨거든. 그럼 양파부터 볶아야죠. 자, 있죠. 이거 열 처리 잘못하는 사람들이 얘도 갈색, 얘도 갈색, 얘도 갈색 만들 거라고. 갈색 만들지 마요.
갈색이 중요한.
양파 요만한 게 뭐 익으면 얼마나 익겠어. 버터만 녹으면 다 익은 거예요. 그러면 제가 얘는 이미 익힌 애니까 굳이 뭐 익혀줄 필요 없다 그랬잖아. 양파는 익었으니까 나는 그냥 불 끌래요. 그리고 가닥가닥 있는 거 이렇게 떨어뜨려 주세요. 근데 이것도 지금 옛날 스타일이야. 보통적으로 이제 아스파라거스나 브로콜리나 이런 식으로 이제 볶아냅니다. 소금 살짝 넣으시고 흑후추밖에 못 써요. 시험장에 흑후추밖에 안 써 있습니다. 흑후추 넣으시고 그냥 잔열로 이렇게 버무리듯이 열만 가해줄게요. 근데 요즘 스타일을 보니까 저도 뭐 가서 먹어보진 않지만 수요미식회나 이런 것도 텔레비 보면 많이 나오거든. 스테이크 편을 보니까 시금치를 잘게 다져갖고 베이컨이랑 크림을 넣고 조린대요. 그래갖고 스테이크에다 걔를 이렇게 발라서 먹는다고 그러더라고요. 나도 가서 먹어본 적은 없어서. 저도 요리를 테레비로 배워서. 요즘 요리는 테레비로밖에 못 배우지 뭐. 내가 학원을 다니는 것도 아니고. 자, 아까 여기 물 있으면 그냥 과감하게 버리시고 물이 없는 거 확인하세요. 이제 뛸 때 조심하셔야지.
깨지지 않게 모양 잘 잡으시고. 서로인 때보다는 조금 덜 가열하세요. 서로인은 미디움으로 익혀내는 거고 얘는 very very well done이 나와야 돼요. 미디움으로 익혀내면 안 됩니다. 갈은 걸 썼기 때문에. 고기 신선도가 되게 좋다면 상관없겠지만 제가 아까 보니까 그렇게 좋진 않았어. 자, 이렇게 두시고 제가 가운데 부분이 조금 더 이렇게 배가 부를 거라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지금요 아예 처음에 안 만들어 놨어요. 여기서 누르세요. 여기서. 그럼 밑바닥은 평평해질 거 아니에요. 여기서 가운데 부분을 살짝 이렇게 누르시고 혹시 가장자리가 좀 깨지거나 이런 데 있으면 주걱이나 이런 것도 사용하셔서 이쁘게 모양을 손질하세요. 아직은 센 불이에요. 좀 안 깨지게 모양 좀 다듬어 놔야지. 그죠? 그렇게 해서 먼저 시어링을 시켜주시고요. 그 다음에 뒤집어 줄게요. 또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가운데 부분 살짝 지근지근지근 너무 세게 누르지 말고 살짝만 한 0.2cm 정도 들어가게 이렇게 지근지근지근 다시 한번 눌러놓을게요. 아직 센 불이에요. 제가 아까 불 센 거 같아서 살짝 뺀 것 뿐이에요. 자, 그래서 그러면 이제 시어링은 된 거예요. 앞뒤 코팅은 됐어요. 그럼 이제 더 이상은 불이 세면 안 돼. 차라리 제일 적당하게 익은 게 제일 좋지만, 그랬잖아요. 전문가가 가는 게 아니니까 시험장은 얘를 100번 이상 구워보고 가진 않잖아요. 그래서 아예 모르겠으면 차라리 덜 익었으면 좋겠는 바람으로 불을 잡아주세요. 덜 익으면 더 구우면 돼요. 덜 익으면 더 구우면 되는데 탄 건 어떻게 할 거야? 걷어내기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차라리 그럴 때는 조금 덜 익게끔 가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 깨끗이 치우고 스테이크 메인 접시 담아볼게요. 서로인 땐 그게 없었는데 서로인은 그냥 이렇게 구우면 되니까. 근데 시험장에서 되게 두꺼운 고기 나와요. 한 2cm 정도. 그러니까 좀 오래 익히셔야 돼요. 여기서 굽는 것보다. 그리고 밥 짓는 거 아니니까 뚜껑 가끔씩 열어보세요. 밥을 질 때나 뚜껑 열면 큰일 나지만 지금은 열어보셔도 상관없지. 그러면 시험장에서도 좀 큰 그릇에 가세요. 얘는 칼질을 하는 애기 때문에 약간 큰 그릇에 가시는 게 좋아요. 뭐 이만한 그릇도 괜찮고요. 봤을 때 메인 접시는 좀 약간 큰 접시로. 자, 불안한 거 꺼놓으세요. 그냥 단열로 익으라고.
거기서도 그래도 돼요?
그럼 해도 되는 것만 알려주지.
요거는 순서는 뭐 딱 정해 있는 건 아닌데 그냥 이쁘게만. 진짜 옛날 방법, 70년대. 지금 누가 스테이크 이렇게 나와. 양파 좀 깔고 이렇게 입체적으로 세워주는데. 반짝거리게 옷 한번 입혀서. 자, 그럼 이제 열어볼게요. 차라리 덜 익은 게 낫다 그랬어요. 모르겠으면 주걱으로 찔러보세요. 자, 여기 누르는 느낌이랑 여기 누르는 느낌 같아야 돼요. 근데 가운데가 조금 물렁거려요. 조금 더 익힐게요. 불 너무 세게 가지 마시고. 자, 이렇게 눌러보셔도 막 육즙 같은 거 나오는 게 보일 거예요. 자, 좀 동그래지지 않았어요? 되게 삐죽하게 갔었는데. 근데 색깔이 너무 많이 났을 수도 있잖아. 사실 이 정도면 색깔 많이 난 편이거든요. 근데 자꾸 열을 가하면 색깔 더 날 거 아니야. 그럼 어느 정도 이렇게 불 가시고 불 끄고 뜸들이세요. 그럼 안에가 익을 수 있으니까. 여러 가지 경우의 수 다 알려드린 거예요. 자, 소스를 뿌려내지 않습니다. 채점하기 편하기 위해서. 이대로 얘는 끓이면 되겠죠. 그러면 이제 시험장 기준으로 따졌을 때 20 몇 분 남은 거야? 그죠? 한 21분 정도 남은 것 같아. 자, 그럼 쟤는 면보 아니라 체에 거른다 했어요. 걸을 수 있게만 준비해 주시면 되겠죠. 바로 완성 접시에다가 거르셔도 되고요. 그럼 얘는 어디다 담아내냐면 숯불도 괜찮고요. 반찬 접시는 안 돼요. 밥그릇도 말고 그냥 국그릇 같은 거. 국그릇이나 숯불이 있다면 거기다 담아내세요. 여기 없네.
자, 얘도 괜찮고 얘도 괜찮고 요거보다 조금 더 큰 것도 괜찮고요. 근데 제가 이왕이면 시험장에 내는 건 조금 더 깨끗하라고 했으니까 여기다가 안 거르고 작은 데다가 걸러서 옮겨주세요. 자, 그리고 까먹지 말고 소금, 후추 간 꼭 하셔야 돼요. 쟤는 소스 원래 그대로 그냥 간이 되어 있어야 되니까 스톡만 간 안 합니다. 스톡만 간하지 않고 얘는 꼭 간을 해서 제출할 수 있게. 얘만 나와도 고맙죠. 공정이 외울 게 없잖아. 그리고 얘는요, 좀 조절이 가능하죠. 좀 묽으면 더 끓이면 되고, 좀 되직하면은 조절하면 되는데, 루도 제가 마찬가지예요. 루가 지금 얘가 봤는데 걸쭉하지 않고 너무 묽어요. 그러면 200ml 절대 못 내거든. 그래서 제가 했죠. 버터하고 밀가루 섞어서, 만약에 버터가 없으면 식용유라도 섞어서. 자, 농도 볼게요. 본인이 생각하는 소스 정도보다 아마 조금 더 묽을 거예요. 얘가 식으면 식을수록 조금 더 되직해지거든요. 그리고 지금은 제가 조금 더 되직하게 끓였어요. 왜 되직하게 끓였냐면 체에 내리면 야채에서 물이 나와서 조금 묽어져요. 여기서. 그래서 여기 이 자체에서는 조금 더 되직하게 끓이셔도 괜찮습니다. 약간 지금 돈가스 소스 정도 되려나? 돈가스 소스보다 조금 묽은 것 같아요. 그죠? 스프, 돈가스 소스집에서 나오는 약간 스프 정도? 그 정도 농도를 맞추시고, 근데 이거는 뭐 어떻게 딱 맞춰요. 이거는 그냥 그 제한선이 있어요. 간은 꼭 보세요. 여기서 이 정도 들어가야 간 되거든요. 그리고 시험장에서는 후고추, 여기는 후고추 쓰죠. 꼭 백후추 쓰는 건지 후고추 쓰는 건지 확인해 보시고요. 이렇게 해서 걸렀는데 200ml 안 나오면 큰일 나는 거지. 자, 가세요. 그리고 조금 더 안전하게 가는 방법은 차라리 200ml 넘게 가시는 방법이고, 아니면 계란컵으로 이걸 거기 있는 그릇을요 재보세요. 여기다가. 그 전에 미리 아니 어느 정도가 200ml가 되는 건지 감이 없잖아요. 최소 못해도 그 선은 넘어야 되는 거니까.
그럼 이 선 안 넘으면 무조건 탈락이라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만약에 안 넣, 너무 모자란 거야. 다 버렸어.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200ml가 안 나와요.
몰라야지.
그치, 물 넣고 차라리 묽게 내야지.
몰라야지. 응, 몰라야지.
그죠? 묽게 내는 게 낫지. 차라리 농도 맞춘다고 해서 걔를 못 내버리면 안 되잖아, 200ml를.
음. 감점한데도 쉽게가 나오네.
그쵸? 이렇게 했는데 없는 거야, 더 이상 소스가. 그럼 물 넣고 살짝 냄비다가 얼른 끓여야죠. 그리고 양식 시험 때는 뭘 가져가라고 돼 있냐면 알뜰 주걱 가져가라고 돼 있어요. 싹싹 긁어요. 그래서 무조건 200ml 넘어갈 수 있게.
아, 참.
자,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예요. 어떻게 보면 이거를 이렇게 가지고 가지는 않거든요. 보통적으로 접시나 스프 같은 거 있으면요, 접시에다 받치시는 게 가장 좋아요. 자, 그러면 얘로 이제 스테이크 소스라든가 아니면 오므라이스 소스라든가 돈가스 소스를 끓여내는 이제 기본형 소스예요. 이렇게 끝낼게요. 자, 그러면 아까 페이스트 볶은 거랑 물 부어서 그냥 저한테 갖다 주세요. 시작하겠습니다.